공통영어 이 미래엔 김성현의 이과의 본문 삼 번 보자. Another common types of dark pattern. 또 다른 흔한 종류래. 뭐의? 다크 패턴의 또 다른 유형은 is known, 알려져 있는 거지. Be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져 있다. Hidden fees, 숨겨진 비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This design, 이 디자인은 갑작스럽게 추가합니다. 추가 비용을, 추가 요금을 부과합니다. At the last step, 그 마지막 단계 of the ordering process, 주문 과정의 마지막 단계에 갑작스럽게 추가 비용을 부과한다고. On the final page, 그 마지막 최종 페이지에서 consumers, 소비자들은 are surprised, 깜짝 놀라게 됩니다. Be surprised to 동사원형. 동사원형 해서 깜짝 놀라게 된다고. 음, 뭐 때문에 깜짝 놀라게 된대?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뭐뭐 이유지, 이유. 뭐뭐 때문에 깜짝 놀라게 됩니다. 뭐 때문에? 발견했기 때문에. Additional charges, 추가적 비용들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에 깜짝 놀라게 됩니다. Such as 뭐 같은 배송비라든지 혹은 processing fee, 그지, 뭐 과정 요금, 그러니까 뭐 배송료나 처리 비용 이런 거. 그리고 컴마 찍고 그와 같은 것들은 the seller had added, seller가 판매자가 추가시켰습니다. 뭐 하기 위해서 추가시킨 것입니다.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지 목적으로 쓰인 거 아니고 부사야. 얘가 목적격 관계의 대명사인 거고 계속적용법으로 앞에 있는 얘네들 얘기하는 거지. 그치? 배송비라든지 처리 과정 비용과 같은 것들은 그 판매자들이 추가해놨던 거래. 대과거 쓰였네. 과거완료로 대과거 쓰였지. 미리 추가해놨던 거야. 뭐 하기 위해서? 추, 증가시키기 위해서 the final cost of the order. 그 비용의 그 주문의 마지막 비용을 증가시키기 위해서. 얘는 대과거가 아니라, 그지? 눈 크게 뜨고 봐야 되는데 현재 완료인 거지. 현재 완료. 미안해. 현재까지 추가해 놓은 거라고. 그지? 마지막에 뭐 하기 위해서? 비용을 추가하기 위해서. Confirming, confirm, shaming, 이제 수치심 유발, 선택 강요라고 얘기한다 이거를. Confirm shaming 은 is another online trick. 또 다른 온라인의 트릭입니다. 속임수입니다. 어떤 속임수냐면 that하고 주격 관계대명사. 사용자들이 should be, 아이고, 얘는 주격도 아니지. 그러면 정신 좀 차려야겠네. Sorry. 목적격 관계대명사 되겠고 그 뒤에 주어 동사 있잖아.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앞에 있는 online trick 꾸며주는 거고 사용자들이 should be aware of, 인식하다지.
인식해야 하는, 사용자가 알아야 할 또 다른 온라인 속임수입니다. This technique, 이 테크닉은 manipulate, 조종합니다. 사용자들이 뭐 하는 것으로 느끼도록, ashamed, ashamed, 부끄럽다고 느끼도록 조종한다고. 뭐에 대해서? canceling, 취소하는 것에 대해서. 그들의 멤버십을 취소하는 것에 대해서. 취소하다 동사로서 동명사니까 동사로서 기능이 있어서 뒤에 목적어 데리고 다니지. 그 다음에 for 전치사니까 그 뒤에 당연히 누구로? 동명사로 명사 쓸 수 있어야 되고. 혹은 뭐합니다? requesting for 전치사 뒤에 canceling, canceling 일 번, 이 번 동명사 requesting 요구함으로, 요구하는 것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느끼게 한다고. 환불을 요구하는 것에 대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request 동사로서 기능하니까 목적어 데리고 있지. For an order, 그 주문에 대해서 환불을 요청하는 것을 부끄럽다고 느끼도록 뭐한다? 조종한다. 회사들은 사용합니다. 이것을 뭐 하기 위해서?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. Keep their members subscribed. 그들의 멤버들이 뭐 되어지도록? keep이 동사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자리 pp 쓰인 거야. 둘의 관계 수동. 수동 관계인 거지. 그리고 to부정사의 keep이, to부정사의 동사인 keep이 뭐 동사로서 기능하니까 뒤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가지고 있는 오형식 동사다. 그래서 해석하면 뭐 하도록 하기 위해서? 그들의 멤버들이 구독하도록 유, 구독하는 것을 유, 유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방법을 사용합니다. 그리고 심, even if 비록 무엇이다 할지라도 it goes against 그게 반대로 가고 있대. 그 members' intentions 그 회원들의 의도와는 대치된다 하더라도, 반대로 간다 하더라도. 그래서 구독을 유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러한 방법을 사용합니다. 예를 들어서 when users want to cancel 뭐 했을 때 유저들이 원한대. 동사 뒤에 있으니까 명사적용법이지. 목적어로 쓰인 거. cancel 하는 것을 원한대. 동사로서 to부정사의 목적어 데리고 있지. 그들의 구독을 취소하는 것을 원할 때 그들은 뭡니다? are offered 제공되어집니다. Two options가 두 개의 옵션들이 제공되어집니다. 첫 번째는 뭐래? I want to keep my benefits. 나는 원합니다. To keep 유지하는 것. 나의 혜택을. keep이 동사고 benefits 목적어. to부정사의 목적어지. 나의 혜택을 유지하는 것을 원한다. 그리고 또 하나는 뭐야? And I want to give up. 나는 포기하는 것을 원합니다. 그지? give up 포기하다 동사로서 benefits 목적어지. 나의 혜택을 포기하는 것을 원한다. 라는 두 가지 옵션이 제공됩니다.
The first option, 그 첫 번째 옵션은, 선택은 is pre- presented, 뭐 되어집니다? 보여져지고 있습니다. In an appealing way. 그치? 매력적인 방식으로 제시되어지지만 while 반면에 the second option, 그 두 번째 옵션은 seems like 뭐뭐처럼 보이다지. A bad choice, 나쁜 선택처럼 보입니다. 그렇게 보이게 만든다는 소린 거지. 까지 삼 번 마무리하고 사 번으로 넘어가 보자.